이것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역사가 완전히 뒤집힐 수도 있다. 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불렸던 거대한 조각상, 로도스의 거상. 그 위엄은 자유의 여신상과 비교될 만큼 거대했고 바다를 가로질러 서 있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 거상이 실제로 존재했던 증거는 어디에도 없다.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은 이 전설을 믿어왔다. 그러나 최근 연구 결과는 전혀 다른 사실을 가리키고 있다. 우리가 알고 있던 로도스의 거상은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역사 속에 감춰진 진실은 무엇일까? 기원전 3세기 지중해 작은 섬 로도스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조각상이 세워졌다고 전해진다. 바로 로도스의 거상. 이 조각상의 높이는 약 33m. 현대의 자유의 여신상과 비견될 정도였다. 거상은 바다를 향해 우뚝 서 있었고 선박들은 그의 두 다리 사이를 지나갔다고 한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은가? 이 정도 크기의 구조물이 2000년도 넘는 시간 동안 단 하나의 흔적도 남기지 않았다. 무너진 잔해조차 발견되지 않았다. 오직 고대의 문헌 속 기록만이 존재할 뿐이다. 그렇다면 이 전설적인 조각상은 정말 존재했던 것일까? 아니면 인류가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했던 것일까? 최근 연구진들은 로도스의 거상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였다는 점을 밝혀냈다. 당시의 건축 기술로 이 조각상이 바다를 가로지르는 형태로 존재하는 것은 구조적으로 무리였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 기록은 왜 만들어졌으며 우리는 왜 지금까지 이 전설을 믿어왔을까? 숨겨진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다. 고대 문헌에 따르면 로도스의 거상은 청동으로 만들어졌으며 당시 그리스의 가장 뛰어난 장인들이 참여한 대규모 프로젝트였다. 하지만 최근 연구진들은 이 거상이 기록된 형태로는 존재할 수 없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첫 번째 문제는 구조적 안정성이다. 33m 크기의 청동 조각상을 만들려면 엄청난 내부 지지 구조가 필요하다. 하지만 기원전 3세기 당시 철골 구조물 없이 거대한 청동 조각상을 세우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다. 두 번째 문제는 바다를 가로질렀다는 주장이다. 많은 사람들은 이 거상이 바다의 입구 양쪽에 서서 배들이 그 다리 사이를 지나갔다고 믿어왔다. 그러나 건축 전문가들은 이 구조물이 존재했다면 불과 몇 년 안에 자체 하중으로 붕괴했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당시 기술로는 이처럼 넓은 다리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 조각상은 과연 어떤 형태였던 것일까? 역사적 기록을 다시 살펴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난다. 로도스의 거상에 대한 기록은 대부분 기원 후 1세기, 즉 거상이 무너진 후 한참 뒤에 남겨졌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알고 있는 로도스의 거상에 대한 묘사가 실제 목격담이 아닌 후대의 전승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스트라본 스트라보과 플리니우스 플라니 The Elder는 로도스의 거상에 대해 언급했다. 하지만 그들의 기록을 자세히 살펴보면 결정적인 모순이 존재한다. 어떤 기록에서는 거상이 바다를 가로질렀다고 적혀 있지만 또 다른 기록에서는 그것이 항구 안쪽에 세워졌다고 되어 있다. 더 나아가 일부 문헌에서는 거상의 한쪽 팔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다고 묘사한다. 즉, 거상이 정확히 어떤 모습이었는지조차 불분명한 상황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대한 동상이 두 다리로 바다를 가로지르고 있었다는 이미지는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 그 해답은 16세기 르네상스 시대의 한 삽화에서 찾을 수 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두 다리로 바다를 가로지른 거상의 이미지는 사실 고대 기록이 아니라 16세기 르네상스 시대에 만들어진 삽화에서 비롯되었다. 그림을 그린 사람들은 고대 세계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고 단순한 전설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려 했다. 그 결과 바다를 가로지른 거대한 동상이라는 지금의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나 이 삽화는 어디까지나 상상에 불과했다. 실제로 최근 연구자들은 로도스의 거상이 항구 입구가 아니라 항구 내부나 언덕 위에 세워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다. 만약 이 거상이 바다를 가로질러 있었다면 당시의 건축 기술로는 불과 몇 년 만에 붕괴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우리의 상식이 얼마나 쉽게 조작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우리가 사실이라고 믿어온 것이 실은 잘못된 정보가 반복적으로 퍼져 만들어진 환상일 수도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로도스의 거상은 진짜로 존재했던 것일까? 그리고 만약 존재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 고고학자들은 남아있는 몇 가지 단서를 바탕으로 진실에 다가가고 있다. 로도스의 거상이 과연 실재했던 것일까? 이 오랜 논쟁을 해결하기 위해 고고학자들은 다양한 단서를 추적했다. 가장 결정적인 단서는 로도스 섬 주변에서 발견된 청동 조각들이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조각들이 거상의 잔해일 가능성을 제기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잔해들이 거상이라고 단정할 만큼 명확한 증거가 없다는 점이다. 또한 거상이 세워졌다고 전해지는 지역에서 기반 구조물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다. 만약 이 정도 규모의 조각상이 존재했다면 최소한 기초를 다진 돌무더기라도 남아 있어야 한다. 그러나 지금까지 발견된 것은 산산조각난 금속 파편뿐이다. 이러한 이유로 일부 학자들은 로도스의 거상이 우리가 상상하는 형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한다. 기록이 전해지는 과정에서 과장되었거나 실제로는 훨씬 작은 크기의 기념비적인 조각상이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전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거상의 존재 여부를 떠나 이 신화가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제 마무리를 지을 시간이다. 로도스의 거상이 정말 존재했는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 고대 문헌과 연구 결과들은 서로 모순되며 남아있는 증거는 결정적이지 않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 거상은 단순한 조각상이 아니라 당대 로도스인들의 정신과 상징 그 자체였다는 점이다. 기원전 305년 마케도니아 왕국의 데메트리오스 1세는 거대한 군대를 이끌고 로도스를 공격했다. 그러나 로도스의 시민들은 끈질긴 저항 끝에 이 침략을 막아냈고 승리의 기념으로 로도스의 거상을 세웠다고 전해진다. 즉, 이 조각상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독립과 자유, 그리고 인간의 도전 정신을 나타내는 상징이었다. 비록 시간이 지나면서 형태는 왜곡되었지만 그 의미만큼은 여전히 강렬하게 남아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역사라는 것은 과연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과장된 것일까? 우리가 진실이라고 여기는 것들 역시 후대에 의해 재구성된 것은 아닐까? 이제 한 가지 질문이 남는다. 로도스의 거상은 정말 바다를 가로질렀을까? 아니면 인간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거대한 허상이었을까? 이 답은 아마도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을 것이다. 로도스의 거상, 그것은 단순한 전설일까? 아니면 잊힌 역사의 조각일까? 우리는 그 진실을 영원히 알 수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거상은 지금도 우리 기억 속에서 거대하게 서 있다는 사실이다.